단미호유튜브. <laughs> 얘들아, 우리 집에 어서와. 놀러온 걸 환영해. 미루랑 순이.
우와, 정원 진짜 이쁘다.
그치, 우리 집 정원이 좀 이 마을에서 제일 이쁘긴 해.
음,
어, 순이네 집에도 정원 있지 않아? 그럼 우리 집에도 정원이 당연히 있지. 정원 없는 집도 있긴 하다고 뭐 듣긴 들었지만, 우리 집에는 일단 정원이 있어.
음.
미루야, 너는 너희 집에 정원 있어?
아, 우리 집에, 집 앞에 엄청 큰 정원 있지? 엄청 이쁜 정원.
아, 진짜? 너희 집에 정원이 있어?
응, 응.
다음에는 그러면 미루네 집 정원에 가서 놀자. 언제가 좋을까?
어, 놀러와, 놀러와. 우리 집 엄청 이쁜 정원 있으니까 놀러와, 놀러와. 응,
그러면 오늘은 너희 집에서 놀기로 했으니까 내일 미루네 정원 가서 노는 건 어때, 내일?
응. 어, 내일? 그래, 내일 놀러와. 다 놀러와, 우리 집에. 응.
그래, 그러자. <laughs>
어, 근데 우리 집에 정원이 없는데. 어떡하지? 음.
아유, 오늘은 뭐 하고 놀지? 미루는 언제 집에 들어오지? 따분하다, 따분해. 어휴.
아니!
미루 왔나 보다. 미루 왔어?
언니.
응.
우리 집에는 왜 정원이 없는 거야?
우리 집에는 마당도 없고 마당이 없으니까 당연히 정원도 없지.
어. 아, 나 친구들한테 우리 집에 정원 엄청 예쁜 정원이 있다고 어쩌다 보니까 거짓말했단 말이야. 내일 애들 놀러 올 텐데. 응,
내일 애들이 놀러 오는데 정원이 있다고 거짓말을 해버렸다고? 어쩌다 그렇게 됐어.
응. 아, 어떡하지?
그러게 어떡하지?
어,
우리 집은 이렇게 거실이랑 저기 그리고 주방 넓은 집밖에 자랑할 게 없는데.
응. 아, 있다고 말해버렸단 말이야.
여기서 없으면은 미루는 거짓말쟁이가 돼버리는 건가, 애들 사이에서?
<laughs> 맞아, 어떡하지? 아,
따라 나와봐. 아, 그러면은 이 물 흐르는 거, 우리 하수도 터진 거, 이거를 정원 연못이라고 하면 어떨까?
어. 이거?
응.
근데 내가 엄청 큰 예쁜 정원이라고 했단 말이야.
아, 그치.
아,
우리 집 앞에는 이렇게 잔디밖에 없으니까.
맞아.
그럼 어떡하지?
음,
그러고 보니까 우리 앞에 이렇게 빈 공터가 있잖아. 여기 벼락시장 열리는 곳인데 한동안 운영을 하지 않는다고 하니까 여기를 살짝 교체해가지고 정원처럼 만들면 어떨까?
응.
우리 집 정원처럼?
우리 집 정원처럼?
응, 응.
그치. 약간 그런 사심이 들어있긴 한데 마을 사람들도 정원처럼 이쁘게 꾸미면 싫어하진 않을 거야.
맞아, 맞아, 맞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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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그러면은 정원을 꾸미기 위해서 재료를 사러 가야겠다. 그치?
응, 응.
가자, 미루야. 출발! 미루야, 여기가 우리 동네에서 정원을 제일 잘 꾸밀 수 있게 도와주는 가게라고.
오, 구경 한번 해봐야겠네.
오, 안녕하세요. 오, 여기 보면은 이게 뭐 하는 거지?
안녕하세요. 우와, 이거 뭐야?
조명 같은 건가 봐.
이쁘다, 이거.
이렇게 설치를 하고, 여기는 설치가 안 되는데? 왜 이거는 이런 색깔이야?
어, 뭐지?
응?
음,
가든 랜턴.
불 들어오는 거네, 불.
불 들어오는 건데 나중에 뭘 설치를 해야 되나 봐.
응?
그러면은 이거는 솔직히 필요한가?
음,
일단 나중 가서 생각해보자.
좋아.
그리고 이거는 화로 같은 거네.
두 개 구울 수 있나 보다, 두 개.
오, 두 개 구울 수 있는데 뭔가 표정이 무서워 보여. 그치?
응, 무섭게 생겼.
오, 그리고 이거는 헉, 신기하게 생긴 조그마한 화분이다.
이거 이쁘다, 색깔.
미루가 그거 들어, 들어.
이거.
응, 들어, 들어.
아, 이거.
나는 돈을 보관하고 있을게. 위에는 뭐 체인 같은 게 있고, 저기는 무슨 박스 같은 것도 있네.
응.
저것도 나중에 쓸모 있으면 사자. 헉!
어, 좋아, 좋아.
그렇지. 정원이면 이런 담장 같은 거 있어야지.
그지, 그지.
그치, 그치. 울타리는 흔하다고 이거 하나씩 사자. 이거는 모양이 달라, 저거랑.
사야겠다, 이거. 어, 이것도 사야겠다, 이것도.
그래.
이렇게, 이렇게 두 개.
헉! 이것도! 대형 화분!
이 뭐야?
대형 화분!
우와. 아이, 사야겠다, 사야겠다.
아, 어쩔 수가 없네. 헉!
아이, 안 되겠다.
꽃들을 지켜주기 위해서 울타리가 또 필요하다고 생각해.
아, 안 되겠다. 이것도 사야겠다.
어떤 게 제일 이쁘지? 어떤 게 제일 이쁘지?
아, 음.
골고루 하나씩 다 살까?
아, 어쩔 수 없다. 아이, 안 되겠다.
와, 여기 덩쿨 자라나는 것 봐. 덩쿨도.
이것도 안 되겠다. 이것도 사야 돼.
덩쿨도 가져가고 위에 흙도 챙겨, 흙도.
응, 응. 다 필요한 거야, 다 필요한 거.
헉! 이거는 화분인데 두 개씩 심어질 수 있는 화분인가 봐. 이것도 다 챙기자.
응.
우리 진짜 마음 먹고서 진짜 이쁜 정원을 꾸미는 거야.
안 되겠다. 사야겠다. 응, 응.
아저씨, 방금 고른 거 다 계산해주세요. 얼마예요? 35,000원입니다. 어?
어,
나한테 딱 전재산 35,000원이 있는데.
35,000원?
어쩔 수 없지. 아저씨 여기요.
감사합니다. 아, 가자, 미루야.
응, 응.
우리 정원 꾸미러 가자.
가자!
빨리 가자.
아야하.
예. 미루야, 내가 미리 이렇게 흙으로 우리 정원에 만들 공간을 표시해놨어.
응. 오, 이만큼.
일단은 우리가 처음으로 해야 될 건 이 건축물이 부시는 일이야.
알았어.
오케이, 조심히 부셔야 돼.
아, 이렇게.
철거합니다.
다 철거하겠습니다.
오, 흙을 파버렸잖아. 자, 철거하겠습니다.
다 없애겠습니다.
없애겠습니다. 자, 지붕도
다 이렇게.
조심해.
알겠어.
거의 없어졌다.
이렇게.
오.
다 했다, 다 했다.
오케이, 지붕 철거 다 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두 번째로 해볼 일은 우리가 사온
오케이. 응. <gasps>
<laughs> 아이템들로 꾸밈을 하는 거야.
아,
꾸밈을. 이쁘게 꾸미면 되는 거야.
아, 좋아. 여기 요만큼.
나는 일단 미루야 잘 봐.
응.
이거랑 이걸로 여기 부분은 막 이런 식으로 담장을 쌓아줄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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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너는 안에 잔디를 부시고 눈을 치워줘.
좋았어.
오케이, 나는 이거를 이런 식으로 이쁘게 모양을 주면서 꾸며줘야지. 자, 여기 하나, 둘, 셋, 하나, 둘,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완벽해. 이렇게.
오, 이쁜 것 같다, 이쁜 것 같다. 약간 모양이 안 맞는데? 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어?
아니야, 걱정하지 마. 잘하고 있어.
믿어도 되지?
응, 그럼 괜찮아.
아, 그지?
아마도 말이지.
어?
어? 아니야, 괜찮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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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 만들고 있다니까. 오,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이렇게 하고 입구를 여기를 뚫어주고. 오, 좋아, 좋아, 좋아.
잘하고 있는 거겠지?
그다음에는 잘하고 있다니까.
아, 아, 아.
아, 여기를 이만큼 숑숑숑 숑.
아이고.
여기도 이렇게 모양을 다른 걸 주고, 모양을 다른 걸 주니까 더 이쁜 것 같아.
음, 요렇게. 어,
그래, 요렇게 요렇게. 이 정도면 큰 정원 아니야?
완벽해.
너무 작은가? 큰 것 같지?
보자.
이 정도면 괜찮잖아.
엄청 크네, 엄청 크네.
내 기준에선 엄청 크다고. 쇽, 쇽, 됐다.
나도, 나도. 완벽해, 완벽해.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 됐다, 됐다.
음,
우리 담장이 만들어졌어.
완전 넓은데?
어? 이거 2칸까지, 2칸까지 할 수 있네? 와, 크니까 더 좋은 것 같은데, 나는?
근, 응. 요렇게.
미루야, 이거 2칸으로 늘리는 거 도와줘.
알겠어.
이렇게.
아, 아, 오, 신기하다, 이렇게.
이쁘다, 이쁘다.
응. 뭐야, 이거.
오, 여기는 두 개가 합쳐져서 밑에는 모양이 나오고 위에는 이렇게 됐네?
응. 대박.
오.
헐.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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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오, 아이고. 요렇게.
짠.
요렇게, 요렇게.
짜란.
아,
됐다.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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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완벽해, 완벽해. 완벽해.
와, 이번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
아하.
여기서 마음에 드는 화분들을 먼저 꺼내자.
응.
미루가 마음에 드는 화분 꺼내봐.
꺼내서. 됐어.
꺼내서 나는 이 긴 화분을 꺼냈어.
꺼냈어. 어.
너는 뭐 꺼냈어?
나 이거.
색깔 화분?
이렇게. 어.
그러면 내가 긴 화분으로 이렇게 이렇게 할게.
어.
여기에 그 큰 화분이 들어가면 이쁘지 않을까?
좋아, 좋아.
그치, 그치.
그래서 여기다
그리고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해서
요렇게. 아.
짜잔. 여기다 이렇게 놔야겠다. 이렇게 놓고 이렇게인가?
음.
아니구나. 이렇게 이렇게.
알록달록.
됐다. 이쪽에도 있어, 이쪽에도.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여기다가는 큰 화분 같은 걸 둘게.
좋아, 그럼 여기다 쬐끄만한 거.
짜잔. 좀 띄워놓는 게 이쁠라나? 자, 이렇게 숑숑숑
오, 완벽해.
다 넣었다. 오, 여기도 완벽해, 완벽해.
어, 너무 예쁜데?
그러니까 이거 화분 하나만 쇽 해서. 좋아, 좋아, 좋아.
응.
다 놨지, 다 놨지.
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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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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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흙을 채워줘야 돼.
오케이.
흙은 어떤 걸 쓸 거냐면 이 흙을 쓸 거야.
아하.
이거 보면 위에 살짝 비료도 뿌려져 있고 되게 좋거든?
아, 이렇게 생긴 거. 응, 응.
이거를 화분에 채워주자. 자,
가보 나왔네. 아,
두둔 두둔.
어머.
조심해서 채워.
요렇게. 알겠어. 요렇게.
쇽, 쇽, 쇽. 됐다.
오!
조금 다 채웠어, 다 채웠어.
오.
좋아, 좋아, 좋아.
응.
그 다음에는 우리가 꽃을 사왔잖아.
완벽해지고 있어. 응. 아,
꽃을 심어주자. 화분 안에.
좋았어. 음,
나는 요렇게 꽃을 많이 가져왔다고.
나도 엄청 많이 가져왔다고.
자, 여기도 심어주고 민들레 데이지, 푸른 삼백초, 그리고 팥꽃. 그 다음에 양귀비도 넣어줘야지.
오.
장미 같은 거지. 이쁘다.
응.
대박.
그지?
이 작은 화분은 내가 다 채울게.
응, 응.
여기는 이 꽃을 넣어주면 이쁠 것 같아. 그치, 그치?
아, 아.
그러면은 슉슉 해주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넣어주자.
요렇게.
잘못 넣었네.
응.
숑숑숑숑숑숑 숑숑.
요렇게. 넣고.
그 다음에 나는 이쪽에다가 쪽,
좋아. 완벽해.
쪽, 쪽, 쪽. 여기다가 심은 거 맞아?
어, 어.
나한테 안 보이는데?
나도 안 보이는데 여기 있는 거?
아, 진짜?
어.
이상하다. 내가 다시 심어야지.
나도 여기 심어야지.
<laughs> 우리가 서로서로 못 보는 꽃을 가져왔나 봐.
여기 <laughs> 안 보이네? 아니.
어쨌든 되게 이뻐 지금. 난리 났어.
응. 알록달록 아주.
그 다음에는 약간 의자 같은 거 밖에 앉아서 쓸 수 있는 그런 의자를 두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진짜 좋다.
여기 우체통도 있다. 오, 우체통도 놔주고.
이뻐, 이뻐.
이쁘지, 이쁘지?
응, 응.
미르는 쓰레기통이나 그런 거 놔줄래? 뭐 특이한 거.
알았어.
나도 좀 찾아볼게. 어디 보자.
응.
외부.
음,
이렇게 의자 앉는 곳 놔줘야겠다. 오!
응. 어, 완벽해.
오, 의자 앉는 곳 이뻐, 이뻐.
어머, 어머.
뭐야, 뭐야.
완벽해, 완벽해.
아.
어머.
오! 대박. 뭐야, 이거 진짜 대박이다. 잘 봐.
그거 뭐야? 아,
짜잔!
우와!
대박이지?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이 정도면은 거의 완벽한데?
어, 완벽하다, 이거.
완벽하다.
깔끔하다.
이 정도면은 친구들이 부러워하겠지?
응, 응. 맞아, 맞아.
마지막으로 뼈가루 같은 걸 잔디 쪽에 뿌려주자. 숑.
오!
이 정도면 뭐 완벽하지.
완벽한데, 아주?
됐다. 오, 좋아, 좋아, 좋아. 일로써, 미루와 단미호의, 미호의, 첫 정원 만들기 완성!
응. 예!
예! 와, 미루야, 너희 집 정원 너무너무 이쁘다. 아, 그러니까 난 이렇게 이쁜 정원을 본 게 처음이야.
헤헤.
우리 집보다 훨씬 이쁜 것 같아.
하하, 고마워, 얘들아. <laughs>